지켜주어야 합니다. 제목입니다. 가룟 유다 이야기인데 우리가 잘 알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사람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목을 메어 죽은 아주 비참한 결말을 맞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통 이 정도면 배신자, 배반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제목이 지켜주어야 합니다. 인 거예요. 그러면 이건 가룟 유다만의 문제는 아니다 라는 거죠. 가룟 유다가 죽게 되었던 이유는 가룟 유다만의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한번 말씀 가운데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다를 말할 때는 항상 가룟 유다라고 합니다. 유다가 성경에 유다가 많이 등장을 하죠. 12지파의 한 명이었던 유다. 유다는 사실 찬양한다라는 뜻이에요. 찬양한다라는 뜻. 예수님의 제자 중에 다대오라고 했었죠. 다대오가 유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 유다. 유다서의 저자도 유다입니다. 유다라는 단어는 이름은 많이 써요. 좋은 이름이잖아요. 찬양한다 라는 뜻이니까. 유다라는 이름을 많이 쓰는데 그 좋은 이름을 갖고 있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유다는 꼭 가룟이라는 이름을 붙여요. 지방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오 사람 유다라는 뜻입니다. 이 얘기는 다른 지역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 사람들이에요?
아니요.
갈릴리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베드로를 부를 때 갈릴리 베드로 이렇게 부르지 않죠. 그죠? 여러분 그런 얘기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수도권 서울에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서울 사람 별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laughs> 지방 사람, 지방에 있으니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이제 지역을 보통 쓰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영남 향우회, 호남 향우회. 여러분 서울 향우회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경기도 향우회 <laughs> 뭐 이런 거 없잖아요. <laughs> 그 지역에서 이제 올라오신 분들이니까 그런 단어를 써서 이제 고향을 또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영남, 호남을 비하거나 그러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룟 사람은, 가룟 유다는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갈릴리 지역 사람들인데 이 가룟 유다만 다른 지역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건 뭔가가 일단 다르다라는 것을 일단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건 가룟 유다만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문제다? 공동체의 문제다라는 것을 보는 거예요. 일단 가룟 유다라는 것을 붙였다는 것 자체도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찬양하다라는 뜻입니다. 아주 좋은 이름인데 안타깝죠. 보통 이제 그래서 유다가 과연 왜 예수님을 팔았는가 그 의미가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돈 때문이라 그러는데 돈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이 얼마에 팔리셨어요?
은 30. 노예 가격으로 팔리신 거예요. 보통 학자들은 한 20만 원 정도? 예수님을 20만 원에 판 거예요. 20억도 아니고. <laughs> 20억 정도면 팔만하잖아요. 예수님이니까. 근데 예수님을 20만 원 정도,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에 팔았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가룟 유다는 열심당이었는데 독립을 원했던 거죠. 근데 예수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는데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대단하니까 내가 따라다니면서 저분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나라의 독립을 이뤄보자. 그렇게 생각해서 따라다닌 거죠. 그래서 열심당에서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이 맨날 하는 거 보면 나라를 어떻게 구원할 생각을 안 하고 사람들 도와주고 고쳐주고 맨날 이런 것만 하는 거야. 그리고 기득권자들, 힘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계속해서 배척하고 욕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달라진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능력이 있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능력을 어떻게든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팔아버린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뭘 당해요? 수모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잖아요. 그럼 뭘 하겠다? 이제 그의 능력을 어디에? 예수님을 괴롭히는 자들을 위해서 쓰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예수님을 팔았다는 거죠. 이게 통상적으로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냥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정확한 거는 뭐예요? 사탄이, 마귀가 가룟 유다를 사용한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악을 행하게 했다는 거죠. 뭐 열심당이고 뭐고 그런 걸 다 떠나서 성경에는 그게 정확하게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열심당했다 이런 얘기는 안 나오지만 뭐가 정확하게 나와요? 사탄이 개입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개입을 해서 예수님을 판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세속적인 왕국을 뭐 추구했든지 뭘 했든지를 간에 중요한 거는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생각을 넣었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라는 생각을 넣었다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따르는 그분이 있다면 그분을 배신하고 싶겠어요? 근데 이분이 뭐 잘못한 거나 뭐 그런 게 있다면 혹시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 잘하고 계시는데 그랬겠냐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만약 그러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가룟 유다가 사실 가룟 유다여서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뭐예요? 그 같은 지역 사람들이고 뭐 그런 사람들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가룟 유다는 혼자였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가룟 유다가 뭘 맡았어요? 재정을 맡았다는 겁니다. 보통 교회에서 재정을 맡으면 재정 아무나 안 시킵니다. 그렇죠? 가장 어떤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을 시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을 시킵니다. <laughs> <laughs> 가장 믿을 만한 사람에게. 왜? 재정이니까. 그렇잖아요. 뭐 한간에는 뭐 가룟 유다는 뭐 맨날 힘들었을 거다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그래도 재정을 맡은 사람으로서 많은 것을 얻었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누구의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따라다녔다고요. 왜? 이분이 뭐 하는 분이에요? 물주예요. 물주. 그래서 항상 계속은 못했겠죠. 아무리 사람이 재정이 있어도 한계가 있으니까. 많은 부분을 도와주었을 텐데, 마태 세리 출신이잖아요. 여러분 세리 출신이 얼마나 잘하겠어요, 그런 것들을. 그렇잖아요. 마태가 세리 마태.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람 있죠. 빌립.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올 때에 뭐요? 야, 얘들 어떻게 먹여야 된다 그랬더니 빌립이 딱 그러잖아요. 200데나리온 필요합니다 라고 딱 얘기했잖아요. 빌립이 셈에 상당히 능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누가 재정을 맡았다고요? 가룟 유다가 맡았다고요. 그 예수님이 그를 가장 믿었다는 거잖아요. 아니, 설마 예수님이 가룟 유다 예수님 팔라고 그걸 맡겨놓고 배반하라고 그렇게 했겠어요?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계산도 잘하고 그리고 운용도 잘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룟 유다, 보통은 이제 가룟 유다를 나쁜 사람으로 많이 몰아가긴 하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가룟 유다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이긴 한데. 왜냐? 예수님 가룟 유다에게 그걸 맡겼으니까요. 가장 얘기했잖아요. 가장 믿을 만한 사람에게 재정을 맡긴다고요. 아무에게나 맡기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다? 그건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예, 가장 괜찮은 사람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아주 좋은 기회를 주신 거죠. 기회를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볼게요. 21절 읽어볼게요. 21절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아멘. 최후의 만찬입니다. 이 최후의 만찬은 어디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한 거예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 하셨는데 거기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만찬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이거예요. 진실로 너에게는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예수님 12제자를 놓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끝까지 볼게요. 22절에 주님, 저는 아니죠? 라고 얘기해요. 23절 읽어볼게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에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아멘. 너희 중에 그릇에 나와 함께 손을 넣는 사람이 나를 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24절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아멘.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 거니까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는 마귀가 했다라는 거, 그리고 유다를 마귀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는 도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17장에서는 멸망의 자식이라고 하고 같은 상당히 안 좋은 수식어들이 유다에게 붙어요. 원래는 이름이 뭐라고요? 찬양이라는 뜻인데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12장에서 대표적인 게 마리아가 이제 향유를 드렸을 때의 사건이잖아요. 순전한 나드 이 한 것이 300데나리온의 가치. 그래서 300데나리온 가치에서 보통은 연봉이라고 얘기를 해요. 1년치. 그러니까 1년치 연봉 3천만 원 하면 3천만 원인 거예요. 당시에는 이걸 뭘 했냐면 결혼할 때 결혼식을 진행하려고 하는 결혼 지참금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귀한 거예요. 그럴 때 가룟 유다가 아깝다라고 얘기했죠. 아깝다. 물론 그냥 바닥에 흘러내버리면 아깝긴 하지만 사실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했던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잖아요. 그것을 했다라는 것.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 26장, 지금 마태복음 26장인데 6절부터 이렇게 쭉 나와요. 향유를 붓는 건 사실 요한복음에서 해서 제가 설교를 안 한 건데 그 14절부터 보면 성경이요. 가룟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넘겨주려니 얼마를 주려느냐 하고 은 30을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다가 이제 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팔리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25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죠. 다 물어본 거예요. 아, 저는 아니죠. 저는 아니죠. 다 물어봤는데 누구도 물어본 거야? 가룟 유다 물어봤죠. 가룟 유다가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가 말하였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죠? 네가 네 스스로 얘기했네? 그거예요. 그냥 누구라는 얘기예요? 너야. <laughs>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정확하게 가룟 유다 이놈이 나쁜 놈이야 그랬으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라 그랬겠어요? 뭐라 그랬겠어요? 가룟 유다 가만뒀겠어요? 사도 베드로 한번 주먹부터 날아갔을 거예요. <laughs> 이것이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모르는. 왜냐면 그 최후의 만찬 원래 우리는 그 그림 볼 때 이렇게 쭉 옆으로 쭉 앉아 이렇게는 안 앉잖아요. 이렇게 둥그렇게 앉으셨어요. 둥그렇게 이렇게 거의 비스듬히 앉아서 최후의 만찬하는 건데 바로 앞에 있으니까 아마 가만 안 뒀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돌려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제자들이 정확하게 파악을 잘 못했던 거죠. 근데 누구는 알아?
유다는
가룟 유다는 알죠. 네가 나를 파는 나쁜 놈이야. <laughs> 이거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얘기는 뭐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뭐 하라고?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 지금 잘못된 선택을 했으니 어떻게 하라고요? 돌아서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걸 누구에게 줘요? 기회를 본인에게 주는 거예요. 본인에게. 저 같으면 만약에 누가 그랬으면 야, 얘가 나 배신했다? 팔아먹었다? 뭐 그러면 얘들이 알아서 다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차라리 그 상황에 이렇게 해서 돌이키게 하시는 게 낫지 않았을까? <laughs> 두드려 맞더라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근데 뭐 예수님이 선택이 맞으시겠죠? <laughs> 예수님 선택이 맞으시겠죠? 두드려 맞더라도 거기서 회개하는 게 낫지 않을까? 여러분 영화 같은 데나 드라마 보면 잘못하면 못해, 둘이. 막 치고받고 싸우다가 나중에는 안고 용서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하셨어요. 선택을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여기에서 이제 그리고 나갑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요한복음에 사실 자세히 많이 나와요. 이 얘기 꼭 듣고 싶으시다면 우리 홈페이지에 설교가 있잖아요. 그 요한복음 어디에 나와? 13장인가? 14장이잖아요. 거기에 설교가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laughs> 요한복음 14장. 거기 설교를 잘했으니까. 지금 제가 초점이 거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다른 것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는데, 예수님의 그러한 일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제자, 가룟 유다가 나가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나가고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은 사람이니까 가서 미리 뭘 준비하려거니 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생각했다라고 그 학자들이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가룟 유다 만찬의 자리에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가 어디 다른 데로 갈 건데 왜냐면 예수님께서 뭐 시키셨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나가게 되는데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그 자리를 어떻게 했어요? 떠났죠.
근데 사실 떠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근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게 걸렸다라는 것을 알고 떠난 거예요. 뭘 하려고? 이제 실행에 옮기려고. 왜냐하면 예수님 도망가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나간 거예요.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의 선택은 떠나서 그 자리를 떠나서 자기가 실행하려고 하는 것을 진행했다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을 이용을 해서 내가 교회를 다니거나 해서 뭘 해서 예수님 뭔가를 이용해 먹겠다고 생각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도요, 이게 회개하거나 돌이켜라는 생각이 없어요. 그런 생각이 잘 안 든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해야 돼요. 뭐 교회 다니면 잘 될 것 같아서 뭐 해서 그래서 전도할 때 교회 다니면 복 받아요 이렇게 할 때 돈 벌어요 뭐 이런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 <laughs> 예, 그런 얘기는 웬만하면 안 했어요. 유다가 처음부터 예수님 팔 생각을 하지는 않았겠죠. 절대로. 이게 예수님과 계속해서 살다가 보니 이러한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제가 보려고 하는 게 이제부터입니다. 지켜주어야 합니다. 제목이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3년 반 정도를 같이 함께 다녔잖아요. 동고동락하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에요? 12명이잖아요. 12명. 여러분 12명이면 뭐 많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사실 가장 작은 기본적인 단위예요. 우리가 지금 둘, 넷, <laughs> 이 인원이 아주 소그룹으로서 가장 유기적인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는 인원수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어떠한 상황인지 파악도 하고 저 사람의 성품, 여러분들 저분의 성품이 어떤지는 다 아시죠? 우리는 몰라요? 아시죠? 예원이 성격 아시죠? 여러분 다 모르세요?
알아요.
제 성격이 뭐야? 모르겠네. <laughs> 알잖아요. 그죠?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왜? 요 정도 인원이니까 아는 거예요. 우리는 다 알아요. 그래서 불편한가? 여러분 그게 불편할 수도 있긴 한데 다 알면 좋습니다. 내가 대충 해도 저 사람들이 알아줘. <laughs> 그렇죠? 내가 막 열내고 막 그래도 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원래 그런 사람이구나 그렇게 다 이해를 한다고요. <laughs> 다 이해를 해요. 예수님의 12 제자는 그 정도의 인원인 거예요. 왜냐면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우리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그리고 만나는 것도 그냥 얼핏 만나는 거지 우리가 대화를 하고 그러는 시간은 사실 별로 잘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 시간, 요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도 우리가 보통 지금 3년, 거의 그 시간 되겠네요. 3년 반? 3년? 그죠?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도 성격이 어떤지 다 알잖아요. 웬만하면. 그런데 예수님 12제자들은 동고동락했다고요. 같이 먹고 같이 다니고 사역하고 그랬는데 누구를 모른 거야?
예수.
누구를 몰랐던 거예요? 가룟 유다를 몰랐던 거죠. 제가 뭔 생각을 하는지, 제가 지금 뭔 일을 하는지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되지 않아요? 이해가 됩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러 갔고 지금도 팔려고 가는데 예수님이 다른 제자들이 알아요, 몰라요? 전혀 몰라요. 전혀 모른다고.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이건 누구의 문제입니까? 가룟 유다의 문제입니까? 다른 제자들의 문제입니까? 둘 다 문제죠. <laughs> 가룟 유다도 문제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문제인 거예요. 나머지 11명의 제자들도 문제인 겁니다. 같이 함께 동고동락했던 그 사람인데 관계가 안 됐다는 거죠. 여러분, 가룟 유다가 이러한 결정을, 여러분 예수님을 팔려는 결정을 한 거예요. 다른 결정을 한 것도 아니고. 근데 누구에게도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가룟 유다가 성격이 워낙에 얘가 말도 잘 안 하고 뭐 그래서 그런 거예요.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쟤는 성격이 원래 모나니까 말 원래 쟤 말 잘 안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냥 냅둔 겁니까? 여러분 이게 진짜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말 안 한다고 해서 이걸 몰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성격이 저를 말을 안 하더라도 그래도 한 사람 이상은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정말 완전히 triple A. 사실 제가 triple A 였었는데 <laughs> 지금은 절대로 안 믿으실 거니까. <laughs> 그런데 그때도 얘기는 했습니다. <laughs> 얘기는 했는데. 여러분 이건 정말 이 공동체에 정말 엄청나게 큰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생겼을 때 뭐를 많이 해요? 구제와 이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왜? 소외된 사람들이 없게 하려고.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이후에 이걸 엄청나게 크게 겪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룟 유다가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다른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팔아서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아마 제자들이 엄청난 큰 충격을 받았을지도 몰라요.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공동체가 이런 충격에 휩싸이지 않으려면 한 사람이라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고 집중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건 정말로 중요한 일이에요. 그건 정말로 중요한 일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인 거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가룟 유다가 믿음의 사람이었다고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수님 믿었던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그 일을 맡겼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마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빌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가룟 유다를 통해서 뭐하라고? 예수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고 그 정도의 역량을 주심으로 인해서 다른 제자들이 어떻게 하라고? 그와 관계를 잘 세우고 이루고 나가게 하려고요. 그렇게 하신 거라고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면서 뭔 생각만 했어요? 자리 싸움만 한 거예요. 내가 좀 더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했던 그러한 일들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따라다닌 그 목적이 자신의 뭔가 이익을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가룟 유다가 뭔 생각을 하는지 뭔 일을 하고 다니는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은 오직 자기들의 입신양명, 자기들의 부귀영화만 있었으니 저 사람이 뭔 생각을 하는지, 뭔 문제에 있는지, 뭔 어려움이 있는지를 개의치 않았던 거죠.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아무도 그의 편이 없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은 좀 다르죠. 예수님은 이 공동체가, 이 땅 위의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12제자를 이끄신 거니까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땅 위의 크리스찬들이 살아가는 모범적인 형태라기보다는 표준적인 형태를 보여주신 거예요. 어느 무리든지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사람들이 뭐예요? 상위 그룹이잖아요. 상위 그룹, 중위 그룹, 하위 그룹. 어디나 다 있어요. 그게 상위, 중위, 하위 그룹. 그렇죠? 여러분들 어느 모임이나 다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됩니다. 어느 모임이나 사람이 모이면 다 그렇게 돼요. 교회도 그러겠죠. 상위 그룹, 중위 그룹, 하위 그룹. 근데 사실 중위 그룹이 많아야 되긴 하는데, 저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상위 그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위 그룹이 되면 맨날 뭐 하겠어요? 맨날 싸울 거 아니에요. 아, 물론 은혜로운 교회는 안 그럴래나? 근데 제가 아는 무수히 많은 탄탄하게 뭐 제자교육으로 이렇게 키워졌다라는, 전부 다 우리는 뭐 8, 90%가 정말 제자교육으로 잘 됐습니다라고 하는 교회들은 대부분 무너지더라고요. 대부분 싸워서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상위 그룹 있고 중위 그룹 있고 하위 그룹 있으면 여기는 잘 안 무너져요. 왜? 상위 그룹만 싸우지 나머지는 별로 관심이 없어. <laughs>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그룹들은 무너질 이유가 별로, 별로 없어요. 왜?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이분들은 그냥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이런 게 좋은 거지, 뭐 교회에서 <laughs> 내가 뭘 해먹고 뭐 그렇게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관심이 없어요. 이런 교회는 오래 갑니다.
오래 가요. 오래 간다고요. 그래서 근데 여기 예수님의 12제자가 그런 관계인 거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상위 그룹, 그리고 중위 그룹, 그리고 하위 그룹이 있는데, 여러분 이 그룹이 잘 이어져 가려면 누가 잘해야 됩니까? 상위 그룹이 잘해야죠. 상위 그룹이 잘해야죠. 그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잘했어야죠. 근데 그들이 뭔 생각이었다고요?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다투다 보니 누구를 간과한 거예요? 가장 어렵고 힘들어하는 그를 간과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아무에게도 얘기 못하고 혼자서 결정하고 혼자서 진행하고 혼자서 나가서 혼자서 죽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공동체의 가장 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뭘 해야 돼요? 지켜주어야 합니다. 힘들어하는 그들을 우리가 보고 그들을 위로해주고 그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공동체인 거예요. 다 좋으면, 물론 다 좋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게 되겠습니까? 살아가는데, 사람이 모이는데. 그러잖아요. 교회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고 불만이 많고 힘들어요? 왜 그래요? 교회는 누구나 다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그 신천지나 이런 데들 이단들 쭉 나오는 거 보면 여러분 방영을 막 해도 사람들이 막 탈퇴하지 않죠? 그렇잖아요. 요즘에 나온 뭐 JMS, 아가동산, 뭐 만민중앙교회 또 하나 있네? 제가 안 봐서 제가 봐야겠네. 하도 많이 아직 안 봤는데. 하여튼 뭐 그런 이단들이 등장하면 지금 이렇게 방영을 하면 뭐예요? 막 탈퇴하고 그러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탈퇴를 안 해요. 탈퇴를 안 한다고요. 와, 뭐 완전히 미혹돼서 그러긴 한데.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들은 살아갈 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분명히 있잖아요. 문제가 있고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항상 뭐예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해요. 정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제 기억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 누가 아프다 그러면 계속 기도하잖아요. 그죠? 계속 기도. 저 사람 나랑 한마디도 안 했는데? 여러분, 그게 아니라 뭐 한다고? 우리는 계속 기도하잖아요. 근데 누군지 알고 기도하는 거랑 또 모르고 기도하는 거랑 또 차이가 있긴 하니까. 그래서 계속 기도하고 나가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물론 가룟 유다 입장에서도 제자들이 자기를 위해 위로해주고 위안해준다라는 것을 인식했다면 사실 좋을 뻔했을 텐데 그것이 안 돼서 안타깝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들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가룟 유다는 일단은 무조건 잘못한 겁니다.
당연하죠. 근데 가룟 유다 이야기보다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함께하는 공동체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런 것들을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협력하고 서로 어려워하는 이들이 있다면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도와주는 것들이 있고요. 만약에 내가 어려움에 처했다 그러면 같이 기도 부탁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같이 기도 부탁하는 거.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파악해서 기도하는데 혹시라도 제가 파악하지 못한다면 <laughs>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그래 여쭤봐요. 이거 같이 기도해도 돼요? 제가 항상 그런 거 제가 볼 때 이거는 공개해도 되나? 그런 게 애매한 것들이 있으면 꼭 여쭤보거든요. 이건 같이 기도해도 될까? 그러면 기도해도 된다 그러면 이제 기도 같이 올려서 기도하고 그러긴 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함께 서로서로 지켜주어야 합니다. 그게 진짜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 살아가시기를 원하고요. 항상 세상 가운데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